안녕하세요. SmartCoinTrading입니다. USDN 연이율 팔십 퍼센트는 대놓고 먹튀하겠다는 것 아닌가 싶다. 유에스디엔은 웨이브 기반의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이번 루나 사태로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의 위험성이 만천하에 드러났죠. 그런 상황에서 웨이브가 유에스디엔의 연이율을 팔십 퍼센트를 준다라고 하는데 이건 대놓고 먹튀하겠다는 뜻이 아니냐 라는 생각이 든다는 거죠. 사실 팔십 퍼센트 이자를 준다라는 건 거의 사기에 가깝다라고 봐도 되는 건데 내용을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 코인판에 상도덕이 없어지고 있다. 그래도 루나 전의 코인판은 그래도 이런 생각이었다. 야, 우리 같은 빅 플레이어들이 빠져버리면 이천십팔 어게인이잖아. 우리는 자리를 지켜야지. 그런데 생태계를 운영하는 루나를 보고 배운 게 하나 있다. 어, 뭐야? 생각보단 시장이 버티네? 그럼 나도? 라는 생각을 지금 하고 있는 것 같다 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이 이렇게 팔십육 퍼센트의 이자를 주겠다라고 하면서 사람들을 꼬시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영화를 보며 상상했던 국제사법 공조 시스템들은 지금 이 블록체인을 따라가기 벅차다. 이 버그가 의도적 설계로 포함된 건지 고의인 건지 공범인 건지 파악조차 안 된다. 아니, 인터내셔널 수준은 그래도 높은 편이다. 인력 수급이 된다. 국내 수준은 처참하다. 그죠? 우리나라는 지금 블록체인과 관련된 이런 법안도 없을 뿐더러 사법기관에서 제대로 처리를 못하고 있는 것도 분명히 있죠. 그런 부분들이 매우 아쉽다라는 건 여러분들도 같은 생각이실 텐데, 그래서 암기 머신이었던 그들에게 컴퓨터에 대한 이해는 어렵고 탈중앙 플러스 중앙거래소 플러스 DeFi 시스템을 섞어버리니 컴맹인 그분들이 할 수 있는 역할은 정해져 있었다. 그죠? 어쨌든 판사, 검사, 변호사가 되는데 이런 기술적 이해가 아닌 판례나 이런 것들을 달달달 외워서 거기서 순위를 매기고 하는 게 보통의 일반적인 방법이었죠. 그런 식으로 이제 법과 관련된 법조인이 되다 보니까 이런 컴퓨터 공학적인 지식이나 플러스 알파를 습득하는 데는 제한이 있다라는 거죠. 너 지금부터 범인해라. 평생 아날로그 범죄만 상대하며 법전을 울거먹고 살아오신 판검사님들을 컴퓨터의 보안이나 기술적 이해가 없는 상황에서 외부 자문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그분들은 범죄를 해결하겠다는 의지보다 뭔가 나이 들어 다시 군대 가는 것 같다라는 불만을 쏟아내기에 바빴고, 해커들에게 기술지옥 플러스 끝없는 공문의 미로 속에 판검사들을 뺑뺑이를 돌릴 수 있다는 아주 강력한 자신감을 주고 있다. 뭐 물론 판검사 되는 거 정말 대단한 일이고 쉬운 일 아니죠. 하지만 최근 이런 블록체인이나 새로운 기술들이 계속해서 생겨나고 이 기술들을 바탕으로 나오는 범죄들은 기존의 이런 아날로그적인 범죄만 상대하면서 해왔던 판검사님들께서 다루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다. 그래서 외부 자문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 그렇다고 해서 이분들께 새로 공부해가지고 이십일 세기에 맞는 너네들의 포지션을 갖춰라 라고 정부나 뭐 법무부에서 이렇게 지시를 한다라고 해도 이걸 하겠냐라는 거죠. 그래서 이 해커들이나 이런 새로운 기술들을 다루는 사람들에게 끝없는 공문의 미로 속에 여기서 뺑뺑이를 돌리고 있는, 완전 갖고 놀리는 상황이다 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어찌 보면 지금이 약간 공백 상태 같은 느낌이다. 하락장에 증시 떠나는 개미들, 예탁금 일 년 새 이십조 원 감소. 예탁금이 이십조 원이나 감소했다라네요.
개인들은 빠져나가고 있는 상황에서 역레포 시장은 지속적으로 자금이 몰리고, 역레포라는 건 연준이 시중은행의 국채를 담보로 돈을 빌린다라는 구조인데, 보통은 레포 시장인데 이 레포 시장이라는 건 은행이 채권을 담보로 연준에서 돈을 빌려오는 걸 레포 시장이라고 해요. 하지만 반대로 연준이 은행에 채권을 담보로 돈을 빌려온다, 빌려온다라고 하지만 돈을 수금한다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담보를 가지고 돈을 빌린다라는 건 시중에 풀려있는 돈을 회수하는 하나의 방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연준이 또 이 시중에 있는 돈들을 끌어모으고 있다. 그래서 역레포 시장의 유입 자금이 일조 달러 역대 최고다라고 이야기가 나오는 거였죠. 작년 오월까지만 해도 역레포 시장이 에이티에이치를 찍었다고 난리였는데 그 뒤로 그냥 미친 듯이 올라와 버렸다. 에이티에이치 all-time high죠. 그래서 이때만 해도 all-time high다, 난리 났다, 야 이거 진짜 이거 시중에 돈 다 걷어들이는 거 아니냐 했더니 그때부터 어마어마하게 올라왔습니다. 이건 시중에 많은 단기 자금이 갈 곳을 잃었는데 그 돈이 여전히 갈피를 못 잡고 있다고 해석한다. 그러니까 어딘가 한 곳으로 돈이 몰려서 이 돈들이 소화가 되고 해소가 되면 연준이 이렇게 돈을 다시 끌어들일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단기 자금 시장에 돈은 넘쳐나는데 투자할 곳이 마땅치 않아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에 예치된 단기 자금이 사상 최대치로 증가한 것으로 확인됐다. 그러니까 아까 이런 식으로 돈을 모아들이는 방법 중에 하나가 역레포 시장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게다가 테라에 처벌하는 주체가 그들의 범죄자 처리 용량 한계를 넘어선 것을 알고 나서 용기를 줬다. 그러니까 어? 이것 봐라. 이거 범죄 한번 저질러도 되겠는데? 이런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 만약에 이번에 루나 사태 때 권도형이라는 인물을 일단 잡아들이고 봤으면 이런 장난질을 하는 사례가 많이 줄었을 텐데 지금 아직 뭐 체포가 되거나 구속된 상황이 아니죠. 시장도 개박살이 날 줄 알았는데 어떤 가격대, 그러니까 한 삼만 불 가격대에서 버티는 걸 확인을 했고, 그리고 제대로 처벌이 이뤄지지 않고 있다라는 걸 누군가는 봤다라는 거죠. 무인 전당포를 프로그래머들이 만들어두고 일부러 유에스디엔의 거래 가치를 일 달러로 고정시켜버린 다음 그 전당포의 테더와 USDN 그리고 웨이브코인을 이용하여 열심히 풍차 돌리기를 해서 웨이브 가치를 올리고 다같이 담합하여 웨이브 숏 물량을 일시에 때려버리면 내리면서 또 돈을 버는 대담한 계획을 세울 용기를 줬다. 이게 사월 일일 날 감지되었다. 그러니까 루나 같은 경우도 십몇만 원씩 했죠. 십이만 원, 십사만 원 이렇게 했었는데 정말 말도 안 되게 가격이 빠졌단 말이에요. 증거금으로 사용되는 루나의 가치도 함께 폭락해버린 이런 상황이다 라는 건데, 이 사이에서도 재밌는 현상들이 있었습니다. 루나 스테이션에 일 달러가 아닌 유에스티를 집어넣으면 일 달러에 준하는 루나를 준 거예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오백 원 넣었는데 천 원 나오는 그런 상황이 계속 발생을 하면서 이걸 일찍 안 사람들은 여기서도 또 장난질을 했습니다. 여러 가지로 이런 알고리즘과 구조에 문제가 있었다라는 것도 여실히 드러났죠. 아무튼 이런 식으로 가격을 올려서 사람들이 웨이브는 웨이브대로 털어내고 또 여기서 USDN의 가치를 무너뜨리면서 가격을 하락시킨다라고 하면 위에서 웨이브 숏을 쳐놓고 장난질을 하기가 충분히 쉽다라는 거죠. 그래서 가치를 올리면서 한번 털어먹고 마지막으로 유에스디엔의 일 달러 가치를 깨뜨리면서 웨이브를 박살내고 웨이브가 박살나는 동안 숏 포지션으로 또 수익을 낸다라는 거죠. 아무튼 이게 사월 일일 날 감지되었다라는 건데 이런 구조를 사용해서 웨이브와 유에스디엔을 이용해서 돈을 번다라는 거죠. 아무튼 미국에서는 양적 축소를 통해 돈을 걷어들이고 있는데 응, 너는 그래라. 우리는 우리끼리 거래소 안 거치고도 돈을 찍어내서 코인을 에이티에이치를 만들어버릴 수 있는 기술도 있어 라는 분위기고, 그러다 보니 이 단기 자금들이 코인 쪽으로 들어올 수 있는 상황인데 거래대금 감소와 동시에 예탁금 유출이 관찰되고 있다. 개미들은 손절을 치고 나가버리거나 간이 콩알만해져 있다. 그죠? 아무튼 지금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을 이용해서 특정 코인의 가격을 올리고 있는 상황이 펼쳐지고 있죠. 웨이브도 고점을 갔다 왔고, 뭐 지금 트론 같은 경우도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는 상황인데 충분히 자체적으로 돈을 찍어서 수급을 만들어내고 가격을 올리는 그런 상황이다. 그런 분위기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가끔 이런 문자 사기를 친 애들이 생각난다. 내가 외국에 돈이 백억이 있는데 지금 육백만 원이 없어서 이 백억을 출금을 못하네. 나한테 육백만 원만 빌려줄래? 이건 사기다. 그죠? 뭐 텔레그램 이런 거 많이 써보신 분들은 사기로 접근하는 애들이 많다라는 걸 알고 계실 텐데, 근데 코인 쪽에서는 우리가 디지털 알고리즘 달러를 만들어 봤고 이걸로 대출 같은 DeFi도 있어. 오픈소스니까 뭐 물론 당연히 금방 만들어내죠. 그래서 이거 고점에서 터트리면 삼천억을 털어먹을 수 있거든. 근데 오십억 정도 준비금이 필요해. 콜? 이런 이야기로 다시 revision 돼서 돌고 있다. 그렇죠? 어쨌든 간에 루나 테라 같은 상황도 자기네들이 가치를 보존하고 방어하기 위해서 몇 조의 비트를 사겠다, 뭐 얼마의 비트를 사겠다 이런 소리를 했죠. 그러다 보니까 어 이것 봐라, 얘네들이 이걸 방어하는데 쓸 수 있는 돈의 한계가 딱 요만큼이네 라는 계산이 들면서부터 공격의 대상이 된 거다라고도 볼 수 있는데, 아무튼 이런 이야기로 지금 revision 돼서 상황이 돌아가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DeFi나 각종 부속 생태계가 있어서 이번에는 이천십팔 년처럼 빙하기가 오지 않을 거라 확신했는데 뭔가 사기 암환자가 러시앤캐시의 카드론까지 끌어쓰는 느낌이다. 그러니까 이건 안 갚겠다 이거죠. 덕분에 시장에 활기는 좀 도는 것 같다만 다만 확실히 해야 한다. 버텨서 이번 파도를 먹을 거면 확실히 먹던가 뒤늦게 타면 이번에는 정말 죽을 수도 있다. 그리고 먼지 쌓인 내 코인에 스테이블이 혹시 좀 묻어있는지도 한번 닦아보자. 그러니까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물론 관심 없으신 분들은 그냥 코인 오르겠지라고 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웨이브처럼 유에스디엔을 운용하는 또는 다양한 코인들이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을 가지고 있는 애들이 있습니다. 얘네들이 한번 또 시장을 박살내거나 이걸 가지고 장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확실히 확인을 해야 되고, 루나 같은 경우도 내린다고 매수한 분들 많죠. 정말 말도 안 되게 내렸고 반등조차 안 나오니까 야, 이거 반등 나오면 정말 시원하겠는데 라는 생각을 하면서 매수를 하신 분들이 있는데 바로 며칠 만에 그냥 없어지다시피 했기 때문에 정말 뒤늦게 타면 큰일 날 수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고, 아무튼 루나 사태가 다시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USDN 같은 경우도 지금 연이율 팔십 퍼센트를 준다 이런 소리를 하고 있으니까 이게 정말 정상적인 상황은 아니죠. 무언가 있으니까 이런 소리를 하는 거다 라고 의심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이 어쨌든 간에 시장의 자체적인 수급을 만들어서 시장에는 단기적으로 좋은 요소가 될 것이다. 그리고 저희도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이 다음 상승장을 만들어낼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 루나 사태가 너무 심각했죠. 하지만 또 이 심각한 사태에서 빈틈을 본 녀석들이 있다. 빈틈을 본 녀석들이 또 한번 장난질을 준비하는 것 같다라는 게 또 레이더에 들어왔으니까 조심할 필요가 있다라는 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계속해서 이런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해서 이슈가 있으면 여러분들께 빠르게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해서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저희 커뮤니티에 들어오셔서 질문 남겨주시면 됩니다. 영상 하단에 커뮤니티 주소가 있으니까요. 클릭해서 입장하시면 되고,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눌러놓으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경기도웨일님 블로그 주소도 영상 하단에 있으니까요. 클릭해서 입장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과거 글부터 최신 글까지 한번 쭉 보시면 코인과 관련된 인사이트를 넓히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